안녕하세요. 알아버지 예천 알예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저는 예천군 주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를 지나고 있는 시간인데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예천군 김학동 군수님 이하 칠백여 공무원분들께 감사하다는 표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됩니다. 자, 알예티비야, 김학동 군수님은 그렇다 치더라도 왜 칠백여 공무원 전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 민원 해결을 위해서는 사실상 뭐 한 개, 두 개 부서가 아니라 어, 업무적으로 이제 없는 돈을 또 예산을 또 땡겨 왔어야 됐고, 그 해당 부서에서 또 이제 협조를 또 구해야 됐고, 그래 여러 가지 어떤 복잡한 해결책이 있었지 않나 싶어서 제가 예천군 뭐 각 면 단위에 있는 공무원분들도 그렇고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민원 해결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좋은 점들만 제가 생각을 해서 감사하다는 표현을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 지난 삼 개월 전이었죠. 예천읍에 위치한 새 아파트, 청복리 새 아파트 이백오십삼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여러가지 불협화음으로 인해서 공사가 멈춰졌어요. 그래서 그 멈춰진 공사에서 이제 오는 주민들의 불편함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영상으로 나가고 뭐 이렇게 됐는데, 군청에서 시간은 좀 걸렸지만 그 시간이 걸리게 된 데에는 없는 예산을 또 쪼개서 편성을 했어야 됐고, 아까 영상 초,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업무적 기능이 굉장히 이제 복잡하게 있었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바뀌어졌느냐 중요하죠, 그죠? 예. 자, 원래는 이랬습니다. 이랬던 공사 현장이 주민들이 상당히 이제 불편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이고, 굉장히 깨끗하게 바뀌었죠? 자, 이 부분이 음, 민원이 다 해결이 되었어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뭐 이 부분을 듣고 또, 아, 그쪽에다가 왜 돈을 또 그렇게 썼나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불편함이 많았고, 해당 부서에 어떤 정해져서 이렇게 예산이 있었는 게 아니라 이 청복리에 있는 쓰레기 매립장, 거기에서 나오는 보조금으로 공사를 하다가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생겨서 멈춰진 상태였는데, 군청 해당 부서가 뭐 저는 정확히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막 불편하다 민원을 넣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군수님의 허가도 있었을 것이고, 그 밑에 재무과 및 뭐 환경과, 뭐 도시과, 뭐 건축과 뭐 다 연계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관리소장님께서는 감사하다는 표현을 김학동 군수님 이하 예천군청 공무원분들에게 다 감사한데, 직접적으로 나와서 이제 일을 봐준 부분은 도시가의 건모 팀장님, 건, 건팀, 건 팀장님을 뭐 이렇게 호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시가에서 이제 뭐 핵심적으로 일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청목리 아파트 올라오는 쪽까지 다 도로 포장을 새롭게 해줘서 주민들이 굉장히 어 뭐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알예TV 짓궂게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내용들도 하고 하는데요. 좋은 점들도 이렇게 보면은 공무원분들이 뭐 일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마음처럼 쉽게 막 빨리빨리 일사천리 막 이렇게 한다, 그게 안 된다라는 사실을 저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니까 정말 관리소장님께서 오히려 저한테 감사하다는 전화가 왔는데, 저는 예천군청에 정말 직원분들께 감사하다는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운데 손발 뭐 이렇게 동상 걸리지 않게 잘하고, 날씨가 내일 더 춥다고 합니다. 목도리도 하고 다니시고 뭐 그러십시오. 제가 뭐 지나가다 이렇게 보면은 커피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한 잔은 사줄 이제 뭐 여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